실크로드는 중국에서 중앙아시아를 지나 로마까지 이어지는 긴 길이었다. 아라비아 등 중동의 낙타 상인들은 이 길을 오가며 무역을 하며 중국과 서양의 문명을 전하고 기독교와 불교, 이슬람교 등을 세계 여러 나라에 전파했다. 실크로드를 오가던 상인들은 오랜 여행 동안 식량 부족과 수분 고갈 등의 문제를 겪었기 때문에 특별한 식량을 갖고 다녔다. 건조된 과일과 견과류, 빵과 간편식품, 건조된 고기와 육포 등이 일반적이었는데 낙타도 수송수단일 뿐만 아니라 식량으로도 활용되었다. 특히 이슬람교를 믿는 아라비아에서는 돼지고기를 먹지 않아 낙타의 고기가 훌륭한 비상식량이 되었다. 또 낙타의 우유는 수분이 부족한 환경에서도 비교적 많은 양을 생산할 수 있어 필요한 수분과 영양분을 제공했다. 몇몇 문화에서는 낙타의 혀나 내장, 피까지 식량으로 사용하기도 했고 남은 가죽은 텐트나 옷을 만들 정도로 활용도가 높았다. 하지만 낙타는 임신 기간이 390일에서 410일로 사람보다도 길어서 새끼를 얻기가 쉽지 않은 만큼 꼭 필요한 때가 아니고서는 먹지 않았다.